자, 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첼시 잠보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다른 계정에 들어와 있습니다. 바로 첼시 잠보라는 계정에 들어와 있는데 이게 뭐냐? 어, 바야흐로 제가 한 삼 년 전쯤에 아주 오래전에 만든 고대 유물 국가 권력급 어, 비밀로 하던 그런 계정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여러분들 지금 시간이 없어요. 어, 지금 현재 시간이 오전 일곱 시 반인데 제가 좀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녹화를 한다는 게 제가 일곱 시까지 자느라고 일곱 시 반에 녹화를 키고 말았습니다. 어, 오늘이 목요일이어서 여덟 시에 지금 업데이트가 있어서 거의 한 다섯 시간 정도 동안 에프씨 모바일을 접속을 못해가지고 빨리 지금 녹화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시간이 없다고요, 지금. 일단 첼시 잠보 계정에 들어왔는데 여러분들 현재 제가 본캐에서 또 첼시를 하고 있는데 삼 년 전에 잠보가 또 이제 어떻게 예언을 했는지 첼시 잠보라는 계정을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 계정이 뭐지 하고 들어와가지고 팀을 봤는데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글피모 아닙니다. 에프씨 모바일 맞고요. 어, 여러분들 이 시즌은 아시는 분들만 아는 어, 개쌉 고인물, 거의 뭐 썩은 물 냄새가 나는 우리 유저분들만 아는 그런 시즌이라고 <laughs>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옛날 시즌 카드가 이 계정에 있길래 제가 좀 들어와 봤습니다. 어, 이제 요 시즌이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이천이십 년도에 나온 피에스 이공이공이라는 시즌이고 아마 이 시즌도 같은 연도에 나왔을 거예요. 더 모먼트라는 시즌인데 에프씨 온라인 같은 경우에 아이콘 더 모먼트라는 시즌이 있죠, 여러분들. 그냥 이름만 더 모먼트로 나온 어, 아이콘 더 모먼트와 아무 관계도 없는 그런 더 모먼트 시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개의 시즌으로 이, 이뤄져 있긴 한데 그 나름 요 팀도 첼시로 맞춰져 있어요. 아마 이십 년도 첼시에서 뛰었던 선수들이 다 여기로 나왔던 것 같고, 아, 일단은 요 폴리식부터 한번 봐볼까요, 여러분들? 폴리식인데 아 역시 써있네요. 피에스 이공이공 선수고 어, 피에스 이공이공 플레이어, 페이스가 백사, 야 슈팅이 칠십구, 패스 팔십이, 민첩성 구십오, 수비 사십삼에 피지컬 오십팔 정도 나오는데 요즘 뭐 투푼 재료도 이거보다는 좋을 것 같긴 한데 나름 그래도 개인기 사성에다가 짝발 사에다가 체력도 나쁘지 않네요. 개인기는 룰렛에 보보의 활동량을 갖고 있는 폴리식. 그리고 톱에는 어, 더 모먼트 베르너입니다. 여러분들 더 모먼트 시즌이라고 써있죠. 더 모먼트 시즌이고 뭐 딱히 특출난 스탯은 없어요. 그냥 감성 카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 아쉬운 건 대갈미표로 나와가지고 아 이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옆에 윙어는 지루가 있는데 아 지루는 진짜 그냥 실사용이 안 되는 어, 거의 쓰레기 카드인데 어, 저도 안 쓸 것 같은 그런 카드인데 뭐 지루도 이렇게 대갈미패 더 모먼트 시즌으로 나왔고, 그리고 미드필더의 조신. 야 이거는 약간 감성 첼시 하시는 분들이 좀 탐낼 만한 카드 아닙니까, 조신? 뭐 감성 카드라고 하면 지금 별 조르지뉴가 있죠. 근데 그거보다 훨씬 더 옛날에 나온 이런 찐 갬성 조르지뉴가 있다.
아, 이거는 첼시 하시는 분들이 좀 탐내실 만한 카드인데 거래가 안 됩니다. 뭐 사실 요것도 이제 쓸 수 있는 카드는 아니어가지고 그냥 갬성으로 갖고 있는 거죠. 마운트 긴패스고 뭐 마운트 대충 스탯은 요렇고 역시 실사용할 수 있는 카드는 아닙니다, 여러분들. 야, 첼시 깡테 어, 오버롤이 가장 높은데 구십육이면은 깡테인데 그나마 스탯이 백 넘는 것도 많고 generalist 수부 달고 나왔고 본업의 레인 체인지, 어, 개인기는 별로긴 한데 그나마 좀 실사용 가능할 만한 카드인데 어, 이렇게 오버롤이 높은 카드는 옛날에 이렇게 선수 약력에 써줬어. 피에스 이공이공 플레이어, 왕성한 활동량과 태클, 진로 차단, 골 운반 능력, 센스 있는 off the ball 움직임을 가진 세계 최정상급 미드필더라고 이렇게 또 설명이 써있네요. 이 친구도 뭐 딱히 쓸 수 있는 카드는 아니고 선수 약력은 안 써있네요. 치아고 실바인데 The Moment 시즌이죠. The Moment 시즌 치아고 실바인데, 야, 이것도 본업의 레인 체인지 백팔십삼에 리더십, 강뚝, 뭐 피지컬 수부 달고 있는데 역시 실사용할 만한 카드는 아니다. 레프트백에는 마르코스 알론소라는 선수인데, 어, 나 이 선수는 지금 바르셀로나 간 선수 아닌가? 어, 아마 그 선수인 것 같아요. 이 친구가 이때는 첼시에서 레프트백으로 뛰었나 보네요. 야, 레프트백이 높낮이야? 라이트백에는 여러분들 아스필리쿠에타인데, 아스필리쿠에타는 아직 첼시에서 뛰고 있지 않나? 아닌가? 어우야, 개인기가 많은데? 장거리 스로잉도 달고 있네. 자, 요 카드 말고도 제가 여러분들 좀 옛날 갬성 카드, 어, 추억의 카드들을 좀 갖고 있거든요. 어, 요것도 사실 좀 오래된 카드라고 볼 수 있죠. 어, 엠브이피 스프링. 아마 이게 이 년 전 봄인가? 삼 년 전 봄에 나온 시즌일 텐데, 이 친구도 굉장히 감성이 있는 카드라고 볼 수 있겠네요. 반니스텔로이랑 조콜. 그리고 좀, 좀 더 쭉쭉쭉 내려가다 보면은 아이콘 지단. 어, 또 지단이 처음 나왔을 때 요 카드를 이제 또 쓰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왜 안에 프리킥 수부로 달고 나왔네. 그래도 나쁘지 않네요. 개인기 오성의 양발이고 체력 나쁘지 않고 개인기 룰렛에 보보 활동량 갖고 있고 뭐 특성도 많고 아이콘 지단, 프랑스의 전설 지네딘 지단, 정확한 패스와 안정적인 볼 소유 능력, 그리고 리더십은 한 시대의 축구를 예술로 승화시켰습니다. 어, 아트사커의 끝판왕 지네딘 지단. 아무튼 요 지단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단 말고 옆에 보시면은 루카 모드리치, 옛날에 이벤트 리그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모드리치도 갖고 있습니다. 이벤트 리그 보상 선수 모드리치는 공격 방어 능력이 모두 뛰어납니다. 그의 발기, 발기술은 섬세하고 빠르며 유연하기까지 합니다. 또한 크로스 정확도는 최고를 자랑합니다. 라고 또 설명이 써있네요. 어, 옛날에 이벤트를 통해서 무과금 분들도 얻을 수 있었던 그런 모드리치가 되겠네요. 뭐 모드리치 말고 뭐 홍정호, 황의조 같은 옛날에 진짜 옛날 풋마스 시즌의 선수도 지금 보시면 있는 것 같고, 카라스코도, 야, 카라스코도 있어? 제가 그때의 기억이 맞다면은 피에스 이공이공이 되게 특이하게 프리미어리그, 라리가, 세리에 요렇게 카드 디자인이 전부 다 달랐어요. 전부 다 달랐는데 나는 개인적으로 프리미어리그가 제일 이뻤던 그런 기억이 있네요. 오, 옛날, 야, 도미네이션 이강인 선수 갖고 있는데, 도미네이션 이강인, 도미네이션 황희찬. 아, 이게 또 옛날 카드가 재밌는 게 여러분들 진화를 해. 이렇게 자, 오진까지 딱 붙었을 때 짠! 이렇게 카드 디자인이 바뀝니다, 여러분들. 어, 오버롤이 구십일부터는 이렇게 보라색으로 바뀌어요. 어, 이거 여러분들 너무 감성 있지 않아? 옛날에는 약간 에프씨 모바일이 이런 낭만도 있었는데, 아, 요즘은 이런 낭만이 없어. 오버롤 좀 오르면은 막 카드 디자인 바뀌고 이런 게 좀 간지였는데 요즘은 이런 게 없단 말이야. 지금 제 팀에 있는 요 피에스 이공이공 선수들도 오버롤이 올랐을 때 카드 디자인이 싹 다 바뀌거든요. 이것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해서 마운트 오진이 딱 되면은, 아, 요렇게, 요렇게 카드 디자인이 싹 바뀌게 됩니다. 그럼 간지나죠? 이렇게. 아, 오버롤이 백을 넘었을 때 카드 디자인이 어떻게 될지. 자, 붙었거든요? 이거 디자인 바뀌나? 백 넘으면은? 오! 야, 이거 더 간지나지는데? 오버롤 넘으면 이렇게 바뀌는구나. 야, 이거는 개 간지난다. 나머지 애들도 이제 오진 다뤘으면 좋긴 한데, 여러분들 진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현재 시각 일곱 시 오십팔 분. <laughs> 이 분 뒤면은 서버 점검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아무튼 이런 좀 감성 카드들을 탐방을 좀 해봤습니다. 어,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어떻게 또 약간 추억 회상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 재밌게 보셨으면은, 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습니다.